그럼 두 번째, it is one of the few animal species. Species underline. 어, 단복 동형이죠. 단수와 어, 복수의 형태가 똑같습니다. 그런데 the few underline. The few는 수를 나타내는데 뒤에는 반드시 복수 명사만 오죠. 동물의 어, 종들 중에 하나다라는 뜻이죠. 그것은. 따라서 어떤 종인데요. 자, 대에 대한 설명이죠. 자, 그런데 그 종들은 자, have remained unchanging, unchanged. 자, since its prehistoric beginnings. Prehistoric 하면 선사시대죠. 선사시대 어, 초기 이후 변하지 않은 상태로 계속 유지된 그런 뜻입니다. 따라서 상태가 지금 변하고 있는 게 아니고 변하지 않은 상태로 그 원형이 보존된 그런 어, 동물의 그 종들 중에 하나다라는 표현입니다. 자, 따라서 이 번의 답은 자, unchanged가 정답이겠죠. 이거는 저 상태의 또 완료, 상태나 혹은 완료를 나타냅니다. 자, 그럼 삼 번 sometimes 때때로 자, when I'm flying uh, from one speaking engagement to another. Engagement, speaking engagement 하면 강연 혹은 연설이죠. 한 강연 장소에서 다른 어, 강연 어, 장소로 자, 비행을 할 때에 I found myself uh, sitting 자, next to someone who's quite talkative. 어, 굉장히 말이 많은, talkative 하면 말이 많은, 말이 많은 저 한 여성 바로 옆에 내가 앉아있다는 사실을 발견했다라는 표현입니다. 자, 이 같은 경우 myself가 목적어, 자, sitting이 목적보어입니다. 따라서 분사죠. 분사의 꼴은 의미상의 주어, myself에서 결정난다. 따라서 앉힘을 당했는지 아니면 계속해서 현재 앉아있는지 어떤 진행의 의미죠. 따라서 sitting이 정답입니다. 사 번 I could not make myself understood. 자, 내 자신이 이해시킴을 당하는 거죠. 따라서 피피 형태를 써야 합니다. understood. 이 문장은 자, 의사 전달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자, 다섯 번째. 자, couldn't see anything. 아무것도 볼 수가 없다. Then, 자, 그때 I had visions of mummies coming toward us. 우리를 향해 다가오고 있는 mummies, 미라의 환영을 보았다라는 표현입니다. 따라서 coming이 자, 뒤에서 앞에 있는 mummies라는 명사를 꾸며주죠. 자, mummies가 지금 현재 다가오고 있는 진행 의미죠. 따라서 coming이 맞습니다. 그다음 육 번 The audience often finds the speaker interesting. 자, 이 문제는 주의해야 되겠죠. 육 번은 별표. 왜? 공식에 의하면 the speaker가 목적어, 목적보로서 감정의 타동사가 왔습니다. 그러면 무조건 ed에 동그라미 할 것 같은데 내용을 자세히 보니까 그 청중이 그 어, 연사가 아주 그 흥미롭다는 사실을 어, 종종 그 깨닫게 됩니다. 자, 따라서 the speaker가 흥미로움을 청중들에게 유발하죠. 따라서 ing, ing를 써야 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청중들이 연사가 무엇을 말하는가, 거기에 자, 귀담아 어, 듣게 들으려고 한다. 뭐 그런 내용입니다. 또 육 번의 답은 interesting. 자, 주의하세요. 반드시 공식에 적용하는 것도 좋지만 공식에 적용하고 나서 반드시 능동인지 어, 수동인지를 반드시 어, 검산해 봐야 됩니다. 자, 그러면 칠 번에 The progress in science nowadays. 전치사 in은 분야를 나타내죠. 자, 요즘 과학 분야에서 진보 발전은 자, is so amazing. 자, 너무나 놀랍다라는 뜻이죠. 자, is 이형식 동사가 왔으니까 amazing이라는 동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저 앞에 있는 the progress라는 무생물입니다. 자, 따라서 amazing. 어, 맞죠? That hardly a day passes 자, without our reading some accounts. Account는 설명, 기사 그런 뜻이죠. Of a new discovery or invention in the newspaper. 그래서 단 하루도 자, 신문지상에 어떤 새로운 어, 발견이나 혹은 어, 발명이죠. 발명에 대한 기사거리를 읽지 않고서는 단 하루도 그냥 지나치지 않는다. 그런 내용입니다. 팔 번 티비 often causes people to become dissatisfied with their own lives. 티비는 종종 자, 사람들이 자신의 그 삶에 불만족스럽게 만든다는 표현이죠. 자, 따라서 어, 의미상의 주어 people. 자, 그다음 to become이죠. To become 이형식 동사니까 물론 어, 의미상의 주어 역할을 하고 있는 people이 어, 분사의 그 꼴을 어, 결정합니다. 따라서 사람이고 dis, 어, dissatisfying 하게 되면 자, 이거는 저 불만족스럽게 만들다. 감정의 타동사죠. 따라서 피피 형태가 답입니다. 그 다음 구 번 She kept it tied to a tree. 자, 그는 그것을 나무에 매달았다, 묶었다는 표현입니다. 대명사 it는 사물이죠. 따라서 어, 이 사물에 스스로 묶는 것이 아니고 묶임을 당하는 거죠. 따라서 수동태 tied가 정답이죠. 그다음 수능 기출 바로 넘어갑니다. The, the villagers become interested in helping themselves. 그 많은 사람들이 자, 스스로 돕는 데에 관심을 가졌습니다. 자, they become less discouraged. 자, 그들은 덜 낙담했습니다. 어, become이 이형식 동사고 분사를 결정짓는 의미상의 주어는 바로 they죠. they는 사람이니까 감정의 타동사는 사람이 주어가 되면 무조건 피피죠. 자, 따라서 discouraged가 답입니다. 자, 언제 덜 낙담하게 되냐면 자, when they realize that they themselves can help make a better future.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 어, 자기 스스로 도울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을 때 이거겠죠. 자, 그럼 이 번, 자, 분사의 명사 수식인데, 자, 관계 어, 대명사 플러스 비동사 생략 가능하다. 자, 이거는 여러분 너무나 잘 알고 있죠. 그래서 the students who are, who are라는 어, 주격 관계 대명사 비동사 생략됩니다. 그럼 남는 것은 ing 아니면 피피가 남는데, 자, 그것도 역시 자, 의미상의 주어, the students의 꼴에 의해서 결정이 나죠. 따라서 어, 사람이기 때문에 어, sketching, ing, 진행을 나타냅니다. The model, 모델을 스케치하고 있는 그 학생들은 어, my younger brothers, 나의 어린 동생들이다. 두 번째, 어, the old movies 어, shown late at night이겠죠. 밤늦게 방송된 저 옛 어, 영화들은 어, 때때로 최근의 영화보다 더 낫다는 표현이죠. 따라서 shown, 자, 피피가 맞습니다.
자, 세 번째 명사 전용이죠. 이 명사 전용은 일종의 저 언어 습관이죠. 언어 습관입니다. 제일 처음에 맹인들을 표현할 때 자, 이렇게 표현했을 겁니다. 따라서 맹인들, 따라서 눈이 먼 사람들 이렇게 되겠죠. 근데 계속 뭡니까? The blind people, the blind people 하다 보니까 나중에는 이 people을 생략하고 그냥 the blind로 자, 복수 형태를 나타내자. 이렇게 된 겁니다. 두 번째도 마찬가지죠. 두 번째 the accused person 이렇게 됩니다. 따라서 어, 고소를 당한 어, 자란 뜻이죠. 따라서 법정에서 the accused person, the accused person 복잡하죠. 따라서 뭡니까? 이것을 person을 없앴습니다. 따라서 the accused 하면 그냥 피고인 이렇게 굳혀진 겁니다. 세 번째도 마찬가지죠. 미지의 것 이렇게 되는데 물론 이게 생략이 됩니다. 생략이 되면 알지 못하는 것, 미지의 것 이렇게 됩니다. 자, 이 명사전용은 자, 시험에 간혹 나오죠. 왜 나옵니까? 수의 일치입니다. 따라서 the 플러스 형용사형이 어, 복수의 의미를 나타낸다. 자, 복수의 의미를 나타낸다. 그래서 복수 동사와 결합한다. 자, 이걸 많이 물어보죠. 자, 그러면 오늘 문제 한번 봅시다. 자, she kept her lamp burning. 자, 그녀는 어, 램프를 계속해서 태웠습니다. Day and night, 밤낮 주야로. Because 왜냐하면 the sick and wounded. 따라서 병자와 어, 다친 자들. 자, 다친 자들이 보살핌을 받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라는 표현입니다. 따라서 the sick and wounded. 자, 이것은 복수의 의미죠. 따라서 반드시 were 동그라미 복수 동사와 결합하고. 두 번째, the unemployed who stay in the cities. 그 도시에서 머물고 있는 실업자들은 자, will not pay taxes to the cities. 자, 도시에 세금을 내지 않는다. 그런 내용이죠. 어, the unemployed는 명사 전용이죠. 자, 따라서 형태는 the 플러스 과거 분사를 썼지만 복수의 의미입니다. 따라서 답은 stay. 앞에 있는 것이 정답이죠. 자, 그 다음에 어, 기출 모의고사. Athletes, musicians, writers, and 어, gamers know the feeling. Athletes 하면 운동선수죠. 운동선수들과 음악가들, 작가들, 자, 그리고 게이머들은 자, 그러한 느낌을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The feeling. 어떤 느낌일까요? 자, 뒤에 it가 자, the feeling을 가리키죠. 그 느낌은 comes less from 자, what you are doing. 당신이 무엇을 하고 있느냐에 덜 느껴진다는 뜻이죠. 무엇보다도 자, than from 자, how do you do it. 자, 당신이 어떻게 하는가 보다는 당신이 무엇을 하고 있는가가 덜 느껴진다. 이 말은 무엇을 하고 있느냐 보다는 어떻게 하고 있느냐 그 방법이죠. 그 방법이 더욱더 중요하다는 뜻이죠. 자, 그런데 일 번. 일 번은 무조건 틀렸죠. 왜? 간접 의문문 개념인데, 자, 의문문이 문장의 일부가 될 때 의문문의 성격을 잃게 됩니다. 따라서 주어, 동사, 편성이 없게 된다. 자, 따라서 일 번을 바르게 고치면 이렇게 바꿔야 되겠죠. 자, how you do it 해서 do를 없애면 됩니다. 자, through the years of study and lifelong experience. Through는 무엇을 통해서라는 뜻이죠. 그다음 the years of study 하면 자, 학창 시절입니다. 학창 시절과 그리고 자, 평생 동안의 어떤 경험입니다. 경험을 통해서 I have finally come to a conclusion. Come to a conclusion은 결론에 이르다 혹은 결론을 맺다라는 뜻이죠. 자, 나는 that 이하의 어떤 결론을 맺게 되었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The road uh, toward a more satisfying and meaningful life. 도로죠. 도로인데 어떤 도로냐면 toward, 어디를 향해서 난 도로입니다. A more, 보다 더 satisfying, 자, 만족스럽고 meaningful, 의미심장한 자, 그런 삶이죠. 삶으로 향해서 난 그 도로는 involves 하면 무엇을 포함하다, 무엇과 관계가 있다. 자, common recipes. recipe 하게 되면 자, 조리법, 요리 방법이죠. 아주 흔한 요리법. 여기서는 요리법이 아니고 삶의 방식이겠죠. 아주 흔한 그런 삶의 방식과 관계가 있습니다. 그런 내용이죠. 어떤 삶의 방식인데, 자, repeated in schools, churches and workplaces. 자, 학교나 어, 교회, 그리고 자, 직장이죠. 직장에서 반복되어지는 그런 아주 흔한 삶의 방식을 내포한다. 혹은 삶의 방식과 관계가 있다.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저 여기서 자, 이 번 보세요. 자, 이 번에 어, satisfied라고 되어 있는데 의미상의 주어는 life, life죠. life라고 하는 무생물입니다. 따라서 ing를 무조건 어, 수식해야 되겠죠. 자, satisfying. 그럼 삼 번은 답이죠. involves. involves라고 하는 동사의 주어는 바로 저 앞에 있는 the road, 여정 혹은 어, 길, 길이죠. 따라서 삼 선생님이 이에스까지 다 맞습니다. 그럼 사 번은 자, common recipes가 의미상의 주어죠. 자, 이 어, 무생물을 꾸며주는데 repeat입니다. repeat는 계속 반복하다라는 뜻이죠. 삶의 방식 어, 스스로 반복하는 게 아니고 반복되어짐을 당하죠. 따라서 수동이나 피동관계다. 따라서 사 번에 자, repeated가 되겠죠. 자, make list of things for that you are grateful in your life. 여러분 인생에 있어서 아주 고마웠던 것들에 대한 목록을 작성해라 라는 표현입니다. 오 번은 무조건 틀렸죠. 왜 틀렸습니까? 자, for 전치사 뒤에 자, 관계대명사는 관계대명사 that은 절대로 못 씁니다. 그러면 자, 이걸 뭐로 바꿔야 될까요? 자, which로 이렇게 바꿔줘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명령문이네요. Practice acts of kindness. 아주 친절한 그 행위를 어, 실행해라. Practice, 연습하다, 실행하다. 그런 뜻이죠. Act Kindness. 형용사 of 뒤에 자, 추상명사가 오면 자, 이거는 형용사가 됩니다. 자, 따라서 이것을 자, kind act라고 번역하면 됩니다. 자, 따라서 친절한 그 행위를 practice, 연습하라. Forgive your enemies. 자, 적을 용서하고, 자, notice life's small pleasures. 자, 삶의 아주 조그만 어, 기쁨을 어, 목격하라. 어, take care of your health. 건강을 돌보고, 자, practice positive thinking. 따라서 긍정적인 사고를 길러라. And 그리고 자, invest time and energy into friendships and 어, family. 따라서 친구들 혹은 우정이죠. 자, 친구들과 자, 그리고 가족들에게 시간과 에너지를 투자해라. 그런 뜻입니다. 자, 전체적인 내용은 어떻게 사는가? 결국에는 저 무엇을 하고 있느냐 보다는 어떻게 사느냐가 더 중요하죠. 따라서 거기에 대한 실행 방식이 명령문으로 쭉 이어집니다. 자, 타이틀 제목. 자, 이렇게 the importance 중요성, 무엇에 대한 중요성, 자, how do you live죠. 자, 어떻게 사는가에 대한 자, 중요성. 이렇게 제목을 한번 정해봤습니다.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Find out here. 자, 찾아라, 발견하라. 무엇을? The life way. 자, 삶의 방식을 찾아라. 무엇을 통해서? Through the common recipes에서 아주 일반적이고 흔한 뭐 학교에나 뭐 직장에서 행했던 그런 어떤 삶의 방식이죠. 삶의 방식에서 자, 삶의 그 어, 방식을 어, 찾아라. 해서 자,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미국식 발음. 자, T와 N이, 자, T가 중간에 오고, 그다음 N이 제일 끝에 오는 경우, 어, 콧소리 발음입니다. 따라서 헌처럼 들리는데, 자, 어, cotton 하면 저 목화죠. 이 cotton을 cotton, cotton 이렇게 발음내고, 자, button을 버튼. 자, 그 다음에 어, fountain이죠. Fountain을 fountain. 맨하탄이죠. 맨하탄을 맨하튼. 자, 그다음에 라틴 어, America를 Latin America. 그 다음에 captain을 captain. 그 다음에 certain을 certain. 이런 식으로 흔, 흔, 흔 이렇게 발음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영국식의 발음은 튼, 튼 이렇게 발음을 합니다. 첫 번째 선생님이 얘기했던 거. 자, 미국식의 그 발음은 흥, 흥, 흥 해서 굉장히 그 흘려서 발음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항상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제일 아름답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